가는 길에 계곡이 있어서 물놀이 하기 좋을 것 같아요.
등산하면 김개똥. 칠보산의 난이도는 4점이고 떡바위, 정상, 밀재, 쌍곡계곡, 떡바위 코스로 다녀왔고요. 거리는 7.61km고 2시간 13분 소요되었습니다. 주차는 떡바위 송림펜션 앞 갓길에 주차하시면 됩니다.
괴산 칠보산 기기! 오늘은 떡바위 코스로 출발해서 절말 코스를 지나 쌍곡 계곡으로 내려올 예정입니다. 저번에 왔을 때는 원래 등산로가 문제가 생겨 우회했었는데 이제 원래 등산로 다시 열려있네요. 안 그래도 옆에 계곡이 흘러 원래 시원한 코스인데 오늘 이상하게 날씨가 좋네요. 폭염인데도 그렇게 덥지 않습니다. 어제 모산재와 감암산은 길도 경사도 험했는데 칠보산은 국립공원 소속이라 역시 길이 너무 좋네요. 계속 같은 길이고 경치도 안 보여가지고 별로 재미는 없는 길입니다. 청석재에 도착했고요. 최단 코스인 각연사 합류 지점입니다. 정상은 800m 남았네요. 청석재 지나니까 쭉쭉 올라가네요. 계단 중간에 조망터가 있어가지고 보고 갈게요. 첫 번째 조망터인데 여기는 조금 아쉽습니다. 정상 다와가면 길도 경사도 험해지지만 안전장치는 잘 되어 있습니다. 열심히 올라오면 암릉 코스에 앞에 정상도 보입니다. 여기서는 경치 보기가 좀 좋네요. 정상 도착! 정상은 나무에 가려서 잘 보이지 않고요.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저기 앞에서 찍는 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폭염치고 바람도 불어서 그렇게 덥지 않아서 좋네요. 칠보산은 정상 바로 옆에 큰 돌이 있는데 여기서 쉬면서 사진 찍고 경치 보기 좋은 것 같아요. 하산은 절말 쪽으로 해가지고 쌍곡폭포, 쌍곡계곡 쪽으로 내려갈게요. 정상에서 바로 계단을 내려가는데 밑으로 보이는 경치가 이쁘네요.
쭉 내려가지 않고 오르락 내리락 하네요. 그래도 열심히 올라오니까 경치를 이쁘게 볼 수 있고요. 길도 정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등산로 중간의 경치는 절말 코스가 훨씬 좋네요. 데크도 잘 되어 있고 난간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난간 설치는 잘 되어 있지만 길이 미끄러울 수 있고 험한 편이라 조심조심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삼거리 도착했고요. 여기서 각연사 갈 수도 있고 절말 방향으로 계속합니다. 삼거리 지나니까 길도 많이 좋아지고 경사도 많이 완만해졌습니다. 계곡이 길게 있어서 다리도 많은 편이고요. 시원하긴 한데 계곡 근처에 벌레들이 너무 많네요. 오랜만에 이정표 나왔고요. 장성봉으로 가는 길이 있지만 저는 절말 주차장 방향으로 갑니다. 쌍곡폭포 바로 옆에 있다고 해서 들렀다 갈게요. 탐방지원센터 있고 화장실도 있네요. 탐방지원센터 근처 길은 임도라서 완전 편한 길입니다. 거의 다 내려오니까 펜션도 있네요. 펜션부터는 구곡계곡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내려와서 딱 들어가면 좋을 것 같네요. 주차장 이정표 따라갑니다. 여기도 바로 옆에 계곡이 있네요. 주차장 가는 길에 계곡을 가로질러 갑니다. 사람이 많네요. 쌍곡 휴게소 주차장과 평상이 있는데 평상은 유료라고 하네요. 여기서 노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도로까지 다 내려왔고요. 이제 도로를 따라서 주차한 곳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1.3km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도로를 따라 걸어가야 되는 길이라 조금 불편하긴 하네요. 차를 잘 보면서 돌아갑니다.
관악산의 난이도는 4점이고 과천향교, 연주암, 정상, 관암사, 과천향교 코스로 다녀왔고요. 거리는 6.42km에 1시간 52분 소요되었습니다. 주차는 과천향교 노상공영주차장에 하시면 됩니다.
과천 관악산 기기 연주암까지는 2.7km네요. 가는 길에 계곡이 있어서 물놀이 하기 좋을 것 같아요. 식당가를 따라 계속 도로를 올라갑니다. 쭉 올라오니까 돌계단으로 등산로가 시작되고요. 정상 연주대까지는 2.9km네요. 관악산 과천향교 코스도 바로 옆에 계곡이 있어가지고 여름 등산으로 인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정상 2.4km 정도 남았고요. 길도 좋고 중간중간 쉼터도 있고 이정표도 많아가지고 진짜 좋네요. 중간에 데크도 잘 깔려 있고요. 계단이 높지 않아서 그렇게 힘들지 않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옛날 이정표도 있는데 약수터도 표시되어 있네요. 약수터까지 1km입니다. 과천향교 코스는 돌계단이 많은 편입니다. 1약수터 도착했고요. 들렀다가 가겠습니다. 수질검사 부적합이라 나중에 다시 검사한다고 하네요. 지금은 못 마십니다. 등산로 상태는 매우 좋고요. 대부분 데크 계단이나 돌계단이 많은 것 같아요. 금방 이 약수터 도착하고요. 이 약수터도 부적합이라서 물이 안 나옵니다. 물 좀 마시려고 했는데 아쉽네요. 오랜만에 이정표 나왔고요. 연주암 가는 길 따라가야 연주대 나온다고 하네요. 중간중간 화장실도 있고 쉼터도 많고 정상은 900m 남았습니다. 연주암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아요. 연주암 도착했고 자판기도 있네요. 바로 등산로로 올라갑니다. 관악사에서 올라오는 길 만났고요. 연주대 640m 남았습니다. 꽤 많이 올라왔다고 생각했는데도 연주암에서 정상 가는 경사가 많이 험합니다. 첫 번째 조망터인 연주대 전망대 도착했고요. 앞으로 정상과 연주대가 보이고 서울도 보이고요. 저기 앞에 케이블카도 있네요. 정상 직전에 자운암에서 올라오는 코스 있네요. 정상 도착! 정상석 뒤로도 등산로가 있고요. 저 뒤에 롯데타워도 보이고 경치가 좋네요. 바람도 불어서 시원하고요. 연주암까지 다 내려왔고요. 하산은 관악사 방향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관악사 금방 도착하고요. 과천향교 2.7km 정도네요. 관악사에서 사당역 가는 코스도 있고요. 계속 과천향교 방향, 연주샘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관악사 코스도 길이 좋고 데크 계단이 있는데 사람이 많이 다니는 것 같진 않네요. 연주샘 10m만 들어가면 있지만 멀리서 봐도 음용 부적합이라 가지고 들리지 않고 계속 내려갈게요. 올라온 길보다는 조금 불편하긴 하네요. 그래도 이정표는 잘 되어 있어요. 올라갔던 갈림길 나왔고요. 이제 계속 내려가겠습니다.